행복 지수. 대부분 사람들은 좋은 음식을 먹고 좋은 옷을 입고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야 행복하다고 느낍니다. 돈이 많으면 멋진 곳으로 여행도 할 수 있고 사람들에게 대우도 받을 수 있습니다. 가진 재물을 사용하여 여러 가지 쾌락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행복이라고 느끼는 사람들은 그래서 어떻게든 돈을 벌려고 합니다. 이런 사람이 많아질수록 돈의 위력은 더해만 갑니다. 또한 이런 사람들에게 돈은 신앙과도 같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돈이 있을 때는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만 돈이 없을 때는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 내가 먹을 것과 입을 것, 쓸 것들을 더 어려운 이웃에게 나누어주는 것을 행복이라고 느끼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신은 모든 것이 부족한데도 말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행복은 재물이 풍부해야 얻을 수 있다는 등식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돈이 곧바로 행복이라고 생각되고 또 다른 사람에게는 그것이 아니라고 생각된다면 돈은 행복을 만드는 여러 도구 중에 하나일 뿐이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우리는 전자를 돈의 노예라고 말합니다. 즉, 돈의 지배를 받고 살아가는 사람이지요. 이 시대에는 이런 사람들이 점점 많아져 가고 있습니다. 전에는 명예를 소중하게 여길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명예도 돈 앞에서는 힘을 못 쓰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비리로 줄줄이 달려 들어가는 정치인들과 학자들을 볼 때마다 참으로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이런 사람들은 에서같이 명예를 경홀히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런가 하면 돈을 지배하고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시대에 이런 사람들이 많지는 않지만 이런 사람들 때문에 세상은 지탱되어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사람들이라고 물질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모를 리는 없을 것입니다. 다만 물질의 노예가 되지 않는다는 사실이 다르다는 것이지요. 오 헨리의 단편 중에 추수감사절의 두 신사를 보면 구 년 동안 배고픈 거지를 위해서 선행을 베푸는 노신사가 나옵니다. 흰머리와 깊은 주름이 해마다 늘어가는 점잖은 노신사는 해마다 추수감사절에 배고파하는 거지를 위해 풍성한 한 끼 음식을 대접하기 위하여 삼 일 동안을 굶으며 음식값을 마련합니다. 어느 해에는 해마다 그랬듯이 거지가 약속한 장소에 가는 도중에 다른 선행자를 만나서 왕이나 받을 법한 진수성찬을 받게 됩니다.
음식이 거의 목에 차도록 배가 부른 상태에서 노신사를 만나게 되는데 해마다 자신에게 선행을 베풀어준 노신사의 친절을 거절할 수가 없어서 배부름을 알리지 못하고 또다시 식당으로 가서 풀코스의 음식을 죽을 힘을 다하여 먹게 됩니다. 방향감각을 잃어버릴 정도로 포식한 거지는 결국은 노신사와 헤어진 후 얼마 못 가서 쓰러져서 병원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한 시간 후에 이 거지의 병실에는 아까의 그 노신사가 허기로 쓰러져서 구급차에 실려와서 거지의 침상 옆에 나란히 입원하게 됩니다. 노신사는 허기진 배를 쓸어내리면서도 거지의 만족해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 아마도 행복이었을 것입니다. 그리 보면 행복지수는 어떻게 계산되는 것일까를 생각하게 됩니다. 특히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행복지수는 남들과 달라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